11연승을 마감한 채 수요일, 목요일 경기에서 롯데에게 지며 2연패까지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오늘도 무기력하게 엘지에게 지면서 3연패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두산과 엘지 한 지붕 두 가족의 시즌 8번째 맞대결, 최종 스코어 2대9로 지면서 양팀 간 전적은 2승 6패로 더 벌어지게 됐습니다. 진짜 2승 6패는 좀 킹받긴 하네요. 오늘 양팀 에이스 외국인 투수 간의 맞대결이었는데 믿었던 우리의 1선발 알칸타라 선수가 부진한 반면 올 시즌 좋지 않은 흐름에 엘지의 켈리는 펄펄 날며 상반된 모습을 보여줬고 그 대가로 패배의 쓰라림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역시 야구는 정말 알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연패 기간 경기 스코어를 보시면 수요일날 2대 7패, 목요일에 1대 9, 그리고 오늘 2대 9, 도합 5득점 25실점으로 이 득실점 차이가 너무 벌어져 있거든요. 지는 거는 마음 아프고 질 수 있습니다. 필연적인 거죠. 이기는 날도 지는 날도 있고 어찌됐든 144경기를 치르는 페넌트레이스에서 야구 팬이라면 지는 경기를 수십 경기 이상 지켜볼 수밖에 없죠. 하지만 경기 내용이 좀 너무 무기력하잖아요. 그것도 3경기 연속으로. 우선 연승 기간 거의 완벽에 가까웠던 선발진이 3경기 연속으로 부진한 게 좀 치명적이었습니다. 곽빈이 수요일날 경기에서 5이닝 4실점, 최현준 5이닝 6실점, 오늘 알칸타라가 5와 3분의 2이닝 6실점으로 경기를 선발 투수들이 좀 어렵게 끌고 갔고, 이어 나오는 추격조들은 추격의 발판을 전혀 마련하지 못하고, 제 생각에 경기의 승리를 지키는 필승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구축이 됐다고 보는데 이 추격조, 이 롱 릴리프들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선발이 매번 잘해줄 수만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끌려가고 좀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흐름을 끊어가고 추격의 발판을 마련해줘야 하는 불펜진이 정말 중요한데, 모든 팀이 같은 고충이긴 하겠다만 두산도 역시 추격조 투수들의 성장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수 교체 타이밍도 요소요소 아쉬움들이 좀 보였고요. 3경기 5득점을 기록한 타자들도 연실 뜨거운 타격 페이스가 조금 식은 듯한 모습이고, 오늘 경기 팀 총합 8개의 안타를 기록하긴 했지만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너무 아쉬웠고 연속 안타가 터지지 않았던 게 패배의 원흉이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정수빈, 김재환이라는 주전 선수가 결장하기도 했고 호세 로하스도 경기 초반 허리 통증으로 교체 아웃됐다고 하더라도 지금 3경기 연속 이렇게 경기 내용의 좀 패배는 팬의 입장에선 좀 쓰라리긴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엘지 상대 선발 투수 엘지의 그 켈리 선수 변화구 초구 스트라이크 잡는 게 너무 좋았고, 오늘 그 켈리의 커브볼을 두산 타자들이 잘 대처하지 못했죠. 켈리는 7이닝 2실점으로 피안타도 8개가 있기는 했지만 주자가 득점권에 나가 있을 때 이제 수비 야수들의 도움도 잘 받고 또 볼 배합을 잘 가져가면서 승리 투수가 될 만한 충분한 실력을 보여줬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무려 11연승을 하면서 승패 마진을 많이 쌓아 올리고 좋았죠. 너무 좋습니다. 아무래도 보이지 않게 그 연승 기간 동안의 체력 여파라든가 그런 게 좀 나오는 건가 싶기도 하지만 아직은 섣불리 판단하기는 어렵고 실책이 많아지고 있는 게 좀 다시 집중력을 조금 끌어줬으면 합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2회 말 그 무사 1, 2루 상황에서 박계범에게 번트 지시가 아닌 강공 지시를 내린 그 결과론적으로 그 판단이 좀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후 김태근의 적시타가 나왔기 때문에 모든 게 결과론이긴 하지만 상대방이 올 시즌 부진한 켈리라고 하더라도 올 시즌 두산 상대로 1승 1패 ERA 2.77로 나쁘진 않았고 경기 초반부터 0대2로 끌려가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박계범의 그 병살타 한 방은 너무 좀 아쉬웠던 것 같고, 알칸타라 선수 오늘 6실점 중에서 1회 초 오스틴 딘에게 투런, 또 3회 초 문보경에게 3런 홈런 두 방으로 5실점한 거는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최대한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이닝까지 끌고 와주기는 했지만 피안타도 오늘은 9개나 허용하면서 에이스로서의 모습이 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엘지의 방망이가 좀 잘하긴 하네요. 오늘 강승호가 멀티히트 치면서 이번 주 첫 안타를 기록한 건 좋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고, 김재호도 안타는 한 개에 그쳤지만 타격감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상대가 상대인 만큼 주말 경기 엘지 트윈스와의 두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이 두 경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연승 이후 다시 긴 연패로 롤러코스터를 타는 건 두산 입장에서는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고, 주말에 어떻게든 연패를 막고 좋은 흐름으로 다시 넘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건 오직 승리뿐입니다. 3연패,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주말 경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잘 해주길 응원해 보겠습니다. 내일은 김동주 선수, 그리고 일요일은 브랜든 와데 선수가 선발이고요. 내일 김동주가 내일 많은 홈팬들 앞에서 4월에 그 무시무시했던 경기력으로 두산의 연패 스토퍼가 되어주길 정말 응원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쉽지 않은 경기를 보시고 오셨을 텐데 다들 힘내시고요. 내일은 반드시 이기리라 믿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내일은 반드시 승리할 우리 두산 베어스를 위해서 Let's go Bears!